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미니 집어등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작고 아담한 사이즈의 집어등인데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밝기는 약 40W급 밝기고요. 용량은 12Ah 정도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 미니 집어등을 만들게 된 계기가, 우리가 이제 낚시를 가게 되면 집어등을 가지고 다니잖아요. 저도 뭐 50A에 140W급 집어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집어등을 항상 가지고 다닐 수는 없어요. 차에 하루 종일 낚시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그 집어등을 챙겨서 가겠지만, 우리가 나들이나 또는 이렇게 캠핑을 갔을 때 주변에 바닷가가 있어 가지고 갑작스럽게 또 낚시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좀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녀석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성능이나 이런 면에서 아주 마음에 드는 녀석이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작고 가볍고, 그리고 여기에 또 이 녀석만의 특화된 기능을 하나 넣었습니다. 제가 이 집어등만 사용하려고 만든 건 아니고요. 우리가 캠핑을 할 때 어느 한 곳에 이렇게 라이트를 지정을 해 두고 이렇게 리모컨을 이용해서 전원을 켠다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알리라는 곳에서 무선 릴레이 방식의 이 리모컨을 구입을 했습니다. 리모컨과 무선 릴레이를 구입을 해서 이렇게 전원을 켰을 때 끌 수 있는, 다시 켤 수 있는 이 리모컨 방식의 무선 방식의 랜턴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캠핑 시에도 이렇게 한 곳에 지정을 해두고 정말 밝게 리모컨으로 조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는 꼭 이렇게 집어등으로 사용할 이 헤드랜턴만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캠핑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랜턴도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랜턴도 지금 아래쪽에 자석을 붙여줘서요. 자, 이런 식으로 이 녀석도 이렇게 자석으로 붙게 만들었습니다. 똑같이 여기에 DC 전원선을 꽂아주고 전원을 키면 이렇게 캠핑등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스탠드 캠핑등입니다. 자, 이렇게 캠핑등으로 사용을 하고 전원을 누르면 역시나 이렇게 무선으로 조종이 가능합니다. 이 리모컨 같은 경우는 수신거리가 되게 길어요. 지금 집안에서 테스트를 하는데 집안 끝에서 저기 베란다, 반대쪽 베란다 끝에 큰 방 문을 닫고 작은 방 문을 닫고 베란다로 들어가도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캠핑을 할 때 이 사이트 안에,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 내에서 캠핑장 안에서는 어디서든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신거리 테스트는 좀 더 해볼 거고요. 제가 지금 간단하게 테스트 해본 결과로는 정말 멀리까지 작동을 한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손쉽게 리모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작을 할 때 무선 dimmer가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하는 dimmer가 있는데 그건 수신거리가 정말 짧아요. 바로 앞에서 이렇게 켜야 되는 단점이 있고 LED에 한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점도 있는데, 이 무선 릴레이 같은 경우는 꼭 LED가 아니더라도 10A 이하 전류를 사용하는 모든 제품에 동일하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리모컨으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기장판이나 또는 선풍기 또 이것저것 DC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런 제품들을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서 삑삑 하고 이렇게 작동을 시켜 볼 수 있다는 거. 뭐 예를 들어서 텐트에 전기장판을 깔아 놨는데 우리가 밥을 먹다가 또 텐트 안에 들어가서 꼽고 하는 것보다 이제 자기 전에 1시간에 미리 전에 전기장판을 틀어놓자, 뿅뿅 이런 식으로 <laughs> 작동을 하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될 그런 무선 릴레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릴레이 방식을 저는 이렇게 집어등 또는 캠핑등으로 사용할 이 배터리에 내장을 했고요. 오늘 이 무선 릴레이를 이용해서 이 배터리 팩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이제 작업장으로 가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니 집어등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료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배터리가 필요하겠죠. 배터리는 12개 3S4P로 용량은 12A 정도로 만들 겁니다. 배터리 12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케이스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배터리에 들어갈 보호회로 BMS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배터리의 전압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전압계, 그리고 메인 스위치, 그리고 미니 집어등을 연결할 DC 단자, 충전 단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집어등 헤드 본체로 사용될 녀석이 이 녀석인데요. 원래는 헤드랜턴이에요. 약 40W 정도 나오는 헤드랜턴인데 지금 페어롱 뭐 중국산입니다. 중국산인데 지금은 이 헤드랜턴을 쓰지 않기 때문에 아래쪽에 이렇게 마그네틱을 달아서 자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철판을 이런 식으로 부착이 가능하게 이 가운데 철판을 달아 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톡 붙일 수 있게. 혹시라도 이 집어등을 사용 안 할 때는 다른 LED를 이렇게 연결도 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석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제품을 만드는 이유가 집어등으로 사용할 목적도 있지만, 간단한 집어등으로 사용할 목적도 있지만 캠핑에서 또 캠핑등으로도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선 릴레이를 넣어 줄 거예요. 이 릴레이를 넣어서 이제 리모컨으로 이 전원을 껐다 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캠핑을 가더라도 어디 한 곳에 이 랜턴을 비치해 놓고 이렇게 리모컨으로 무선으로 작동을 시켜 보려고 합니다. 이 무선 릴레이 같은 경우는 거리가 약 10m까지 되다 보니까 우리가 캠핑장, 우리 사이트 안에서는 어디서든지 이렇게 전원을 켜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텐트라든가 또는 뭐 특별한 공간, 아이들이 좀 어두우면 안 되는 공간, 그런 공간을 이렇게 전원으로 켜줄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랜턴뿐만 아니라 DC 제품을 사용하는 제품에 이 릴레이를 연결한다면 어느 제품이든지 무선으로 가능하겠죠. 뭐 전기 매트라든가 선풍기 등등 DC 제품을 사용하는 제품, 10A 이내의 전류값을 사용하는 제품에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릴레이입니다. 오늘은 이 녀석을 넣어서 좀 특별하게 만들 겁니다. 가장 먼저 이제 배터리 팩을 먼저 연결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 배터리 배열은 이렇게 5개, 5개 두 줄로 들어갈 거고요. 3S 4P다 보니까 하나, 둘, 셋, 4개씩 세 묶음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스폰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상태를 바로 고정하기가 힘드니까 일단은 두 개를 빼두고 이쪽에 먼저 4개씩 연결을 해준 다음에 또 이 두 개를 붙여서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제 배터리를 연결을 할 건데 배열을 조금은 생각을 하시고 스폿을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조금 이따 올 이 두 개는 저는 이렇게 B- 로 잡을 거예요. 그러면 B- 옆으로 오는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이 두 개는 같이 연결을 해 버릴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이 아마 B 플러스에서 내려오는 B2가 될 거예요. 자, 이 부분이 B2가 될 겁니다. B2를 먼저 이렇게 한꺼번에 연결을 할게요. 이렇게 지금 B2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럼 뒤쪽도 좀 연결을 해 놓고 마지막에 이 두 개만 연결을 해 줄게요. 자, 이 뒤쪽은 이쪽이 B 플러스가 되겠죠? 일단은 B 플러스를 먼저 연결을 하고 나머지 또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B 플러스도 연결을 해 줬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이 부분이 이제 B1이 되는데 좀 이따 이 두 개도 같이 이렇게 와야 되겠죠. 이렇게 8개를 연결을 해 줄 겁니다. 이렇게 B1 부분을 연결을 했는데 이제 이 두 개도 같이 연결을 해 줘야 되니까 이 지그를 좀 풀어서 함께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자, 최대한 높이가 나올 수 있도록 저는 이렇게 두 개는 약간 비스듬하게 연결을 해 줄 겁니다. 케이스 높이가 조금이라도 공간이 더 있어야 되니까. B1도 이렇게 연결을 해 줬습니다. 이 부분이 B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뒤쪽에 또 연결 안 한 부분이 있죠. 자, B-를 연결 안 했네요.
자, 이렇게 B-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배터리 팩이 지금 작업이 완료가 됐죠. 자, 이렇게 보시면 B 플러스가 있죠. B 플러스 밑으로 오는 이 4개의 단자, 마이너스 단자하고 연결된 이 플러스 단자 4개, 또 이렇게 8개가 B2가 되는 겁니다. 자, 이 B2 플러스 단자에서 올라와서 이 마이너스 4개의 단자와 또 연결된 플러스 단자, 이렇게 연결된 단자가 지금 이제 B1이 되고요. 또 이 플러스 단자에서 내려와서 마지막에 단독적으로 있는 마이너스, 이쪽이 B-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3S 팩이 완료가 되었어요. 고정만 좀 해주고 팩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는 이렇게 고정을 해 주었고요. 이제 보호회로를 연결해야 되겠죠. 케이스에 잘 들어가나. 자, 이런 식으로 케이스를 만들어 줬습니다. 제가 이렇게 최대한 공간을 남겨둔 거는 이쪽으로 이제 위에서 스위치 또 전압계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위에서 높이가 안쪽으로 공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워둔 겁니다. 자, 3S4P 일단 팩은 완료했고 보호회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회로를 먼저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줄게요. 양면 테이프도 이게 은근히 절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로 붙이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붙여줄 겁니다. 하나씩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B1부터 붙여줄게요. 이렇게 B 플러스 단자 옆에 연결된 단자가 B1입니다. B 플러스 옆에가 B1, B 마이너스 위에가 B1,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B2. B2는 반대로 B 마이너스 옆에 있는 단자가 B2입니다. B 마이너스 옆에 있는 부분이 B2 연결을 해줬습니다. 이제 B 플러스 B 마이너스만 연결하면 되네요. B 마이너스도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고요. 자, 이번에는 B 플러스. 자, B 플러스는 이쪽인데 이쪽으로 전선이 또 지나가야 되니까 이쪽에 간단하게 뭐라도 하나 붙여줄게요. 이렇게 지나가는 통로에 필라멘트 테이프라도 붙여서 혹시라도 눌림으로 인한 쇼트가 안 나도록 이렇게 막아줄게요. 이렇게 B 플러스까지 전부 다 연결을 해서 팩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정상적으로 또 전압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마이너스 B 플러스 11.18V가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P 마이너스 P 플러스. 자, 11.18V 똑같이 나오죠. 배선 연결은 아주 잘 됐습니다. 자, 이제 팩 작업을 좀 마무리하고 전선 두 가닥만 빼놓고 좀 테이프로 좀 감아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케이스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 작업은 완료했으니까요. 이제 케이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계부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고정을 시켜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압계 고정을 해 주었고요. 다음은 출력 단자 이 옆쪽으로 하나 달아 줄게요. 이렇게 고정을 해 주었습니다. 이제 출력 단자도 스위치는 이렇게 작고 심플한 녀석으로 달아주겠습니다. 스위치도 이렇게 심플하게 그냥 넣어 주었습니다. 구도가 이 스위치를 켜면 이 볼트 게이지도 작동을 하고 이 DC 단자도 작동을 하게 만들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이 무선 릴레이를 전원을 켰을 때 이쪽 단자에 작동이 되게 만들 겁니다. 앞쪽으로 충전 단자도 하나 달아줄게요. 충전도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충전 단자도 달아 주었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부터 시작을 해서 충전 단자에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고 여기에서 나온 선을 이 스위치를 거쳐서 이 두 개의 제품을 구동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두 개의 전선을 이 충전 단자를 거쳐서 이렇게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충전 단자 먼저 납땜을 해줄게요. 충전 단자에 연결을 해줬고요. 충전 단자를 연결을 해줬으니까 이 메인 전선으로 나머지 제품들을 연결하시면 되겠죠. 가장 먼저 메인 전선을 스위치를 켰을 때 이 전압계가 작동을 하게끔 만들어 줄 거고요. 이 DC 단자 같은 경우는 이 릴레이를 거쳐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마이너스 선만 연결을 하고 플러스 선은 이 릴레이를 거쳐서 나올 겁니다. 뭐 하나의 또 다른 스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선 같은 경우는 제품이 이 두 개밖에 없다 보니까 그냥 이 두 개에만 연결을 해줄게요. 스위치는 플러스 선만 제어를 해서 이쪽으로 갈 겁니다. 마이너스는 볼트 게이지를 통해서 이 출력 단자에만 연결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이 플러스 선은 이 스위치를 거쳐서 또 이쪽으로 플러스를 연결을 해주고요. 또 하나의 전선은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스위치 한쪽에 플러스 선을 연결을 했고요. 또 다른 스위치 핀에서 이제 나머지 제품 이쪽하고 이 릴레이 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 릴레이에서 나온 또 선은 이쪽 마지막 부하 쪽으로 가면 되겠고요. 기존에 있던 이 두 가닥의 선, 그냥 뭐 기존에 연결돼 있던 선이 있어서 그냥 이 전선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하나의 전선을 먼저 스위치 남은 부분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스위치에 연결을 해줬고 이제 두 가닥의 선은 하나는 릴레이, 하나는 이 전압계로 가면 되겠죠. 또 하나의 선은 이 릴레이. 릴레이를 보시면 볼트 플러스 볼트 마이너스가 있어요. 이쪽에 전압을 먼저 넣어줘야 됩니다. 먼저 플러스부터 이렇게 넣어줘 보겠습니다. 나사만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볼트 플러스에 넣었고요. 자, 릴레이의 마이너스 선은 이 전압계에 같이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릴레이의 마이너스 선은 이쪽 전압계 마이너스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이쪽 부하 쪽 플러스 밖에 없어요. 자, 부하 쪽 플러스는 컴이라는 가운데 단자가 있어요. 이쪽으로 이 메인 플러스를 하나 더 넣어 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원을 켰을 때 이 컴이라는 단자와 NO라는 단자가 만나게 되는 거예요. 스위치하고 똑같은 방식입니다. 컴이라는 부분에 이쪽 메인 단자를 빼서 이렇게 하나를 더 연결을 해 줄게요. 메인 전선 볼트 플러스에 들어가는 이 단자에 하나의 선을 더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은 이제 컴이라는 곳에 또 플러스 전압을 넣어 줄 거예요. 컴이라는 곳에 이렇게 넣어 주고요. 자, 이제 NO라는 곳에 전선을 하나 연결을 해서 이 부하 쪽으로 연결만 하면 됩니다. 이 릴레이 방식이 메인 전원을 켰을 때 처음에는 이 단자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리모컨이 없으면 작동이 안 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NO에 연결을 안 하고 NC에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러면 NC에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전원을 키면 무조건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리모컨으로 끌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되는 거죠. 저는 반대 방식이 더 마음에 들어서 이 NC에 넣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저는 NC에 선을 하나 넣어 주었고요. 그 다음 이 부하 쪽, 부하 플러스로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NC에서 나온 선을 부하 플러스 쪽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연결은 다 끝났어요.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전원을 키면 이렇게 전압계가 작동을 하고요. 전압을 표시를 해 주겠죠. 그리고 이 DC 단자에 이 DC 소켓을 꽂으면 이렇게 랜턴이 작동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리모컨으로 off를 누르면 꺼지고요. ON을 누르면 켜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주 편하게 리모컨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리모컨 같은 경우는 수신거리가 상당히 깁니다. 우리가 캠핑장에서 만약에 사용을 한다면 사이트 내에서는 충분히 어디서든지 텐트 안에서든지 쉘터 안에서든지 어디서든지 이렇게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편리하겠죠. 자, 일단 좀 마무리를 하고요. 아참, 이 랜턴을 자석으로 고정해 줄 거기 때문에 이쪽에 자석판을 하나 달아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볼트 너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석판도 하나 달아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글루건을 듬뿍 싸서 고정 및 절연을 해 주었고요. 이제 글루건이 굳으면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니 집어등 배터리 팩이 완료가 됐고요. 자, 이 랜턴, 집어등으로 사용될 이 랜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석으로 붙여서 떨어지지 않는 이렇게 사용을 할 거고요. 지금 선이 너무 길어서 선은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DC 단자를 꽂으면 이렇게 집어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도 돼요. 여기에 브라켓이 있어 가지고 각도 조절도 돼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전원을 키면 집어등이 작동이 되죠. 자, 아주 밝은 집어등이에요. 이제 이 리모컨으로 제어를 할 겁니다. 자, 아우 좋아. 자, 리모컨으로 제어하니까 너무 편하죠. 자, 오늘 이렇게 미니 집어등 및 무선으로 제어하는 랜턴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